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장 24에서 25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성령님, 이곳에 운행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서 친히 해석자 되어 주시며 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영이고 생명이 될 수 있도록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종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요, 여러 가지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죠. 그 중에는 이제 해결하기 쉬운 문제도 있고요, 어려운 문제도 있어요. 문제 해결은 중요해요. 그렇죠? 우리 삶에서 문제 해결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우리 삶이 문제 해결의 과정이라고 부를 만큼 어떤 이제 삶의 여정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그런데 그 눈앞에 당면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을요. 우리 믿는 이들은요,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 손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이 세상과 또 온 우주와 이걸 비롯해서 우리의 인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믿죠. 우리는 우리 앞에 일어나는 일들이 그냥 우연히, 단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이끄시고 삶의 여러 요소들을 안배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는 질문할 필요가 있어요. 질문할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통해 나의 삶에 행하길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이 문제를 통해서 행하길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요. 이렇게 질문할 때 그 문제를 문제 자체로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큰 맥락 안에서 그렇게 보는 관점이 열리게 돼요.
큰 맥락 안에서 올바른 위치에 그 문제를 딱 놓으면 이제 그 앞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그 삶의 방향성을 잘 잡을 수 있어요. 지도만 있다고 해서요, 길을 찾을 수 없어요. 지도와 나침반이 중요하죠. 그리고 내가 어디 있는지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어디 있는지 딱 알고 해야지 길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행하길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 문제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어난 거지? 이렇게 질문할 때요, 문제들이 이제 몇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어요. 분류가 될 수 있어요. 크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떤 문제는 나의 연약함이나 무지함이 불러일으킨 재앙이에요. 나의 연약함이나 무지함이 불러일으킨 거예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단 것만 계속 먹고 운동도 안 해. 어떤 사람 있어요? <laughs> 그런 삶을 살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건강한 사람도 있지만 가족력이 있고 한 사람은 당뇨의 위험이 당연히 오게 되죠. 그거를 깨달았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삶을 바꿔야 돼요. 습관을 바꿔야 돼요. 내 생각이나 습관을 바꿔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계속 망하는 길만 택해요. 내 생각이 그 생각의 길이 잘못돼서 망하는 길만 막 선택한다고요. 그런 거는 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가르침을 받아야 되죠. 그리고 내 생각이나 습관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그 패턴을 바꿔야죠. 지혜로운 길을 이제 택하는 식으로요. 또 어떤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기 위해서 나타나는 것도 있어요. 과거나 현재의 어떤 죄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문제가 나타날 때가 있어요. 주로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그 내 모습을 보게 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그걸 묵상하다 보니까 과거에 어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속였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생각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사례죠. 그렇게 죄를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죠. 용서를 구하고 또 회개에 합당한 행실을 보여야 돼요. 그러면 해결이죠. 어떤 문제는 근데 마귀의 원수의 불화살, 슉 하고 불화살로 인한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될까? 우리는 영적인 전쟁이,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인 전쟁이 있다는 것을 배워야 돼요. 영적인 전투를 하지 않으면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구나, 승리할 수 없구나 라는 것을 배워야 돼요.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담대한 마음으로 싸워 이겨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 이름 안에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권세를 우리가 모르고 살기에 원하지 않으세요. 눌려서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떤 문제 앞에서는 으악, 내가 이렇게 살 수 없어 하고 하면서 이제 일어나야 되죠. 근데 이 세 가지와는 다른 성격을 가진 문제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한 목적을 지닌 문제예요. 물론 이 세 가지, 위에 세 가지도요, 결국은 복된 쪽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런데 지금 말씀드리는 지금 네 번째로 말씀드린 이 종류의 문제는 좀 더 직접적인 성격을 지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네 번째 성격의 문제를 살펴볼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문제를 통해서 복을 주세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38년 동안 광야를 돌았어요. 그 38년이란 기간 동안 있었던 일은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았어요. 그 와중에 광야 1세대는 다 죽어요. 광야 2세대가 이스라엘의 주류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서 에돔, 그리고 에서의 후손들, 그리고 모압, 암몬 족속의 땅을 보여주시죠. 투어를 이렇게 쭉 시켜주세요. 그 땅들은 하나님께서 그 족속들에게 주신 땅이에요. 그 땅에는 원래 강력한 원주민들이 있었지만 이 족속들은 그 원주민들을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했어요. 정착했어요. 그 모습을 보게 하시는 거죠. 이 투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안에 약속의 땅에 대한 사모함과 갈망의 불을 확 일으켜 주시길 원하셨어요. 이 보여주시고 또 갈망하게 하시는 이 학습 과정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음 행선지로 인도하십니다. 다음 행선지는 어디죠? 네, 다음 행선지로 이제 이동하라고 하십니다. 그 아모리 사람의 땅이거든요. 근데 에돔, 이제 에서, 암몬, 모압 족속의 땅은 이 하나님께서 보기만 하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 아니니까 절대 손 쓰지 말고 절대 적대적으로 하지 말고 구경만 해. 평화적으로 거기서 뭐 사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돈 주고 사 먹고 건드리지 말고 구경만 해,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땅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가나안 땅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미 다 작업 쳐놨으니까 그 땅 니네가 취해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고 해서 다 우리 게 아니에요. 다 우리 게 아닙니다. 우리는 내 것인지 아닌지 이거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몫으로 주신 것이 있고 아닌 것이 있어요. 욕심 난다고 아니면 많은 게 좋으니까 다다익선이니까 하면서 다 가지려고 해서는 안 돼요. 그것이 내게 주신 것인지 아닌지 잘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저 같은 목회자는 이제 사람이나 돈 앞에서 잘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 욕심, 돈 욕심에 넘어갈 위험이 크니까요. 나에게 어떤 분이 붙여주신 사람인지 그거를 잘 분별하고 알고 대해야죠. 또 돈을 누가 준다고 해서 덥석 받으면 안 돼요. 이단들이요, 작은 교회를 미혹하기 위해서 막 돈 갖고 하잖아요. 우리 교회도 막 오잖아요. 오늘 와서 올 줄 알았는데 오면 이렇게 쫓아내고 돌려주려고 그랬는데 참 오늘 안 오네요. 근데 사역자뿐만 아니라요, 성도들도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도 분별해야 돼요. 주님이 주시지 않았는데 뭐 돈이든 뭐든 다 주님이 주시지 않았는데 욕심 때문에 무리해서 취하려고 하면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부작용이 발생해요. 그래서 주님이 주신 것인지 아닌지 여러분 꼭 묻고 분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은요, 이제 헤스본 왕, 아모리 왕 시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헤스본 왕 시혼의 땅으로 나아갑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이제 거기 공격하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막무가내로 막 전쟁을 벌여서 약탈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전에 다른 족속의 땅에서 그렇게 했던 것처럼 평화의 룰을 지켜요. 평화의 메시지를 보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2장 26에서 29절이요.
26에서 29절 시작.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아멘. 지금까지 이렇게 에돔, 모압, 암몬 사람들의 땅에서 이렇게 평화의 메시지를 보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그 사람들도 우호적으로 나왔어요. 우호적으로 응답했어요. 아, 네, 그러세요. 이렇게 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지나가는 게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이번에는요, 지금까지의 패턴이랑 달라요. 다른 일이 일어나요. 30절, 31절 계속 읽어볼게요. 30절, 31절 시작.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아멘. 평화의 메시지를 보냈는데 근데 여기 나오네? <laughs> 헤스본 왕 시혼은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으로 나옵니다. 선의로 대했는데요. 그 전까지는 선의로 대하면 선의로 받아줬는데 근데 여기서는 선의로 대하니까 갑자기 공격하네. 느닷없이 공격하네. 이렇게 갈등이 발생해요. 그리고 시혼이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달려들어요. 이거 문제예요. 그렇죠? 문제 발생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경험해요. 자, 어떤 때는 그냥 평온하게 잘 지나가요. 그렇게 편안하게 지나가요. 선의에 대해서 선의로 응답받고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갑자기 선의로 대했는데 갑자기 갈등이 일어나고 충돌이 발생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당황하게 되죠. 뭐야 이거 뭐야? <gasps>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뭘 잘못했나? 문제가 발생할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좋은 태도입니다. 그렇죠? 반성하는 습관은 이제 정말 귀중한 거죠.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내 무엇이 문제였다면 그 반성을 통해서 돌이키고 그리고 사과하면 돼요. 그것만으로 대부분 문제가 해결돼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잘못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징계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그렇게 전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소망도 약속도 품고 기도하고 있어요. 잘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적대적인 환경이 팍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뭔가 튀어오르는 돌뿌리 같이. 그런데 이러한 경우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과정인 거예요. 나를 공격하는 이들의 목적은 나를 죽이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큰 목적 안에서, 하나님의 큰 목적 안에서요, 그들은 사실은 우리의 먹잇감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기 위해서 어리석은 수를 두는 거예요. 출애굽 당시 출애굽 사건에서요, 바로는, 이집트 왕 바로는 첫 번째 재앙을 딱 당하고 감을 딱 잡고 정신을 차릴 수도 있었어요. 그렇죠? 오, 이 싸움은 큰일 나겠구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그냥 보내줄 수 있었어요. 만약 그랬다면 바로와 애굽 땅에 그렇게 불행한 일들이 닥치지 않았을 거예요. 망할 지경이라고 막 신하들이 제발 보내세요 이렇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 다 망했어요. 그런데 바로는 끝까지 마음을 완고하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해요. 모세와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대적해요. 그 결과 끔찍한 재앙이 10번 반복되는 그 재앙이 일어나고 나라가 초토화되죠. 근데 성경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바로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도록 두심으로써 계속 샌드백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샌드백을 통해서 누구의 영광과 능력이 드러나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한 것인지, 애굽의 모든 신들은 그 앞에 상대도 되지 않는다는 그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 천하에 광고하시는 거예요. 이런 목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요, 하나님께서는 헤스본 왕 시혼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십니다. 완고하게 하셔요. 평화의 메시지를 거부하고요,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셔요. 근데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은요, 어떤 일이 생겨요? 싸울 명분이 생긴 거예요. 싸울 명분이 생겼어요. 이 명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명분이요.
그래서 다른 우리 이제 맞서 싸워서 공격해도 뭐 할 말이 없는 거구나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군대는 싸우고요. 크게 승리합니다. 이 장면을 읽어볼까요? 신명기 2장 32에서 37절. 32에서 37절 시작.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헤스본 왕 시혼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에 먼저 공격한 악수를 두게 하셨죠. 그 목적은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땅을 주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광야 2세대는 여기서 첫 번째 전투에서 크게 승리합니다. 헤스본 왕의 백성들을 다 진멸하고요. 그들의 땅을 차지하게 돼요. 이것은 가나안 땅에서 벌어질 점령 전쟁을 미리 맛보는 것이죠. 헤스본 왕이 이스라엘을 적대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그 땅을 얻지 못했을 거예요. 헤스본 왕과의 갈등은, 이 문제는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이것을 옛사람들은 전화위복이라고 부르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먼저 화와 같은 일이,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도 이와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윤 대통령이, 윤 전 대통령인가요? 그분과 그 일당들이 계엄령이라는 그 악수를 두었잖아요. 그렇죠. 그 악수를 두었을 때 우린 다 깜짝 놀랐어요. 모든 국민이 깜짝 놀랐고 크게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그 일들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그 일들을 통해 그게 실패하면서 사실은 그들의 악행들이나 아니면 한국 사회의 그 고질적인 문제들, 병폐들이 수면 위로 계속해서 떠올랐죠. 아, 저 그 권력 카르텔들이 어떻게 짬짬이 하고 있는가, 얼마나 룰을 안 지키는가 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사람들이 보게 되었죠. 이 양심적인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또 매우 이제 사려 깊게 인내하면서 힘들었지만 이 나라를 치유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자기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힘을 모았어요. 그리고 힘겨운 여정을 거치면서 새로운 정부가 탄생했죠. 산적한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그 제2의 IMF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분들이 보기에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굉장히 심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상황들이요. 그리고 다양한 변수들이 아직도 있어요. 또 사람이 하는 일이 완벽할 수 없잖아요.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그렇지만 다행인 거는 이 새로운 대통령과 주변 사람들이 나라를 어떻게든 회복시키고 다시 세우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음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 계엄령이라는 악수를 두지 않았다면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또 양상이 어떻게 달라졌을 거예요. 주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회복과 또 번영과 부흥으로 나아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이들이 깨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새롭게 세워지는 그런 지도자들과 일꾼들, 그분들이 또 유능한 사람들이 사심 없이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나라가 세워지잖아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하며 또 중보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거시적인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삶에서도요, 우리의 삶에서도요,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요. 제가 아는 자매가 있어요. 한 자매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회사를 다니는데 그 회사에서 이런 패턴이 반복돼요. 막 회사 정치들 있잖아요. 그죠? 회사에서 정치가 있는데 갑자기 그 사람들이 이 자매를 죽이려고 해. 모함하려고 해. 그리고 해가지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해. 건덕지를 잡아서 걸어 넘어뜨리려고 해. 근데 그럴 때마다 자매는 막 고군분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 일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걸어 넘어뜨리려고 했던 사람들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넘어지고 함정에 빠지고, 그리고 이 자매의 진실성이나 성실성이나 이런 것들이 높이 평가받고 점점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어요. 이 과정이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됐어요. 이 자매는 여러분도 잘 아는 분입니다. <laughs> 제 아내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일상에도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복은요, 어떤 문제로 시작돼요. 문제 발생으로 시작될 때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이렇게 딱 불거질 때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시고 갈망하게 하셨던 그 일을 이루게, 또 그 일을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깨끗한 양심으로 자신을 지키고 사람들에 대해서는 선한 마음과 태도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원수에게 참소할 거리를 주지 마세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적대하고 모함한다 할지라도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자고요. 악을 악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것이 우리의 싸움 방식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싸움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마음을 지키며 주님 향해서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이들을 높이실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떠셨어요? 자신을 죽음으로 내몰고 조롱하는 이들을 위해서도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잖아요. 원수 갚는 것은 누구에게 달렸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편에 서 있는 것만 생각하세요. 그분의 편에 서 있는 것만 생각하세요. 억울할 때에도 때로는 이 문제가 뭐지? 나는 잘못이 없는데 억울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편에만 서 있으려고 노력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게임 끝이에요. 이스라엘이 싸움 잘해서 이겼어요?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여기서 싸움 잘해서 이긴 거 아니에요. 아이성에 의해서 봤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아님이 되게 중요해요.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내가 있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심 가운데 내가 있는 것, 그게 승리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해서 복을 주시려는 분이 이 중에도 계십니다. 여러분 삶에서도 그렇게 행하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신뢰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와 승리의 전리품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예요. 그 복을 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